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대표 변호사 강동원입니다. 이번에는 그 임대아파트의 분양 전환 관련된 분쟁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 이제 설명, 그 상담 의뢰를 받았던 내용인데요. 경기도 그 판교에, 분당이죠. 분당에서 판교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인데 2008년도경에 이제 임대아파트 들어갔다고 합니다. 30평인가 몇 평인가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아파트를 그 당시에 한 제가 듣기로는 한 2억 한 5천, 뭐 2억 3천 정도 왔다 갔다 그 정도로 이제 보증금을 내고 월세만 몇십만 원씩 해가지고 이제 들어갔는데, 그 당시만 해도 그 당시 정권이 굳이 아파트 사지 마라, 임대 아파트 해가지고 국가가 이제 지원해 줄 테니까 서민들은 일단 임대 아파트 들어가고 조금씩 돈을 모아서 이제 나중에 분양 전환할 때 사라, 뭐 이런 말을 듣고 무리해서 집을 사지 않고 이제 임대 아파트 들어갔었는데요. 이제 10년이 지나서 10년 임대가 끝나서 이제 분양을 받으려고 하니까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올해 2019년 1월, 그러니까 벌써 지난달이죠. 1월 달에 이제 분양 기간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려고 하니까 이 이제 LH가 이제 분양사인데 LH가 말하기를 시세대로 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세가 얼마인지 봤더니 아파트가 거의 10억에 해당하는 겁니다. 요즘 아파트가 많이 올랐죠 이제. 근데 그 당시의 시세는 2008년도 당시의 시세는 한 3억 한 2, 3천, 뭐 그 임대 보증금에서 한 1억 정도만 더 주면 됐었는데 지금은 10억이 돼가지고 사실상 이제 임대 보증금에 한 7, 8억을 더 더해야지만 이제 집을 살 수 있게 돼서 이게 상당히 난감한 상태에 빠진 겁니다. 뭐 이제 보기에 따라서는 처음부터 그렇게 계약이 돼 있었는데 왜 이제 와서 이제 집값이 올랐다고 왜 떼를 쓰냐, 소위 말해 떼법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억울한 게 많은 게 이제 기존 뭐 5년짜리 임대아파트, 뭐 10년짜리 임대아파트 계약서를 보게 되면 보통 5년짜리는 어떻게 하냐면 5년 이후에 분양 전환 당시 그 가격은 그 당시 시세와 그 기존의 이제 그 분양가와 사이에 중간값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시세가 뭐 10억인데 그 이제 분양가가 뭐 5억이다. 그러면 그 사이 언저 7억 5천, 뭐 한 7, 8억 정도 그렇게 하게 돼 있는데 이 10년짜리는 그런 규정이 없어요. 그냥 감정평가를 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를 하게 되면 시세대로 감정평가하게 돼 있고 또 감정평가는 시세보다 조금 낮게 되기 때문에 한번 90%에서 100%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 거의 시세를 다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억울하죠, 이 부분이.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한테 많이 물어보시고 하시는데 사실은 뭐 LH나 또 이제 임대아파트 LH뿐만 아니라 민간 이제 임대아파트들도 있는데요. 그 건설사들이나 다 뭐 계약대로 하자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사장이 결정하지 않는 한, 심지어 사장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그냥 깎아주거나 하게 되면은 업무상 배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뭐 정부에서 정책을 바꿔서 이렇게 한다던가 법 규정을 바꾼다던가 아니면 소송을 통해서 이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좀 찾아보니까 2008년도 경부터 해가지고 한 4, 5년 사이에 거의 10,000가구가 넘게 판교 지역이나 분당 지역에 임대 아파트가 많이 나간 걸로 알고 있고, 이 외에도 이제 특히 지방 도시 기준으로 이제 민간 임대 아파트가 많이 분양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분양 전환하면서도 이제 분쟁도 많이 벌어지고요. 그래서 요건 관련해가지고 사실 거의 유사 사례가 없는 것 같고, 이제 그 지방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가격이 크지, 이제 비싸지 않기 때문에 분쟁이 크게 벌어지지 않는 것 같은데, 이 서울 지역, 서울 근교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 자체도 금액도 크고, 그다음에 최근에, 그러니까 딱 요 2008년에서 2018, 18년, 19년 사이에 가격이 한참 올랐기 때문에 분쟁이 상당히 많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는 보통 이제 아파트 단지가 이제 특성상 적어도 몇백 세대, 이제 경우에 따라서 몇천 세대까지 모여 있는 경우도 하니까 이제 모임을 만드시기도 하고 입주자 대표회의, 관리단 또는 비대위 이래서 만드시기도 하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부동산 관련 변호사에게 미리 이제 관련 그 정보를 좀 얻으시는 게 맞을 겁니다. 그냥 분야에서 모여가지고 그냥 우리 어떻게 할까, 시위하자, 드러눕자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분쟁이 있으면 이제 법원에서 해결하는 게 이제 민주국가의 원칙이니까 일단은 관련된 변호사에게 정보를 물어보시고 또 필요하면 또 설명에도 요청하시고 해가지고 대응하는 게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저희 회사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